친구야, 나 정말 급해서 그런데. 아빠, 나 돈 좀. 익숙한 사진, 이름까지. 부산 경찰이 해외 거점 사기 조직을 검거했어요. 새로운 사기가 성행이에요. 카카오톡과 같은 모바일 메신저를 통해 개인정보를 빼거나 현금 피해를 주는 사기 범죄, 메신저 피싱이죠. 이들은 지난 일월부터 내국인의 메신저에 무단으로 접속해 친구 행세를 하며 급한 결제를 대신 부탁하는 수법으로 피해자 한 명당 무려 백만 원에서 칠천칠백만 원을 받아 챙겼죠. 고수익을 보장하겠다라는 말에 답장을 보낸 사람들이 여럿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본인 이름으로 대포 통장을 만들고 국내 인출책으로 활동하기도 했죠. 이 정도면 팀킬 아닌가요? 어쨌든 엄마 아빠에게 그리고 친구에게 저는 절대 무작위로 돈 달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해줘요. 모두들 조심하자고요.